음, 세 번째 송이 발견했습니다. 세 번째 송이는 하나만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. 어, 정말 오늘은 제가 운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나 보이죠? 아까도 이쪽으로 사람이 지나간 것 같은데 발견을 못하고 간 것 같습니다. 음. 자, 어떻습니까? 송이버섯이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으면 너무 좋아 보이시죠? 자, 어디 보자. 오, 아주 이것도 예쁘게 생겼습니다. 최상품입니다. 최상품. 음. 자, 오늘 네 번째 발견한 송이버섯입니다. 자, 제 손이 상당히 큰 편인데 제 손바닥 위에 올라앉는 걸로 봐서는 이 정도면 최상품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.